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말씀. 형제들아, 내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들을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 마지막 권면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때와 시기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거기에 대한 말씀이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재림 신앙이 투철했어요. 근데 당시에 전반적으로 성도들이 재림 신앙이 투철했지만 특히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환난 가운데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사람들이죠. 많이 박해를 받았어요. 이 땅에 소망이 없어요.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던 그러한 믿음의 아주 굳건한 성도들이었죠. 그래서 이제 칭찬을 많이 하셨는데 또 일부 이 재림 신앙을 오해해서 또 잘못된 재림 신앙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있었죠. 그 재림 신앙이 잘못돼서 너무 극단적으로 치우치면 두 가지 경향이 일어나죠. 하나는 앞에 사 장에도 나온 것처럼 주님 오실 날만 기다리면서 자기 할 일들을 안 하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뭐 돌보지도 않고 또 자기 손으로 먹고 사는 일도 하지도 않고, 예, 이제 현실 도피적으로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사는 거죠. 그것도 잘못이라. 예, 주님 오실 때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청지기로서 자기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되이 사명 감당하다가 주님 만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극단도 피해야 돼. 또 반대로 어떤 극단이 있었느냐 하면 내일 주님 오시고 내일 세상 끝나는데 오늘 마음껏 즐기고 먹고 놀자. 네, 이 방탕. 네, 내일 죽을 거니까 오늘 쾌락을 억울해서 내일 죽을 건데 억울해서 어떻게 하루라도 더 쾌락을 누리며 살아야지 이러면서 또 육체적인 방종과 방탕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것도 잘못이죠. 그럴수록 더 깨어서 주님 앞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신 말씀처럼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정결한 신부로 맞이해야죠. 아멘. 네, 그래서 여기 말씀하시기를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주님을 맞이하고, 또 우리 믿는 성도들은 늘 깨어있기 때문에 도둑과 같이 주님 오신다 그래도 도둑 맞이하는 것처럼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깨어서 정결한 마음과 몸으로 맞이하는 것이죠. 그런데 깨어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 오 절 이하에 우리는 다 빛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방탕하고 술 취하고 그렇게 정신없이 사는 것은 마치 어둠에 있는 것과 같다. 밤에, 밤에 잠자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밤과 낮의 비유를 하신 말씀은 분명하죠. 밤에 일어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선 잠을 자는 거고요. 또 하나는 밤에 술도 주로 밤에 마시죠. 밤새 술을 마셔요. 새벽까지. 또 주로 범죄 이런 것들이 밤에 많이 일어나죠. 요즘에는 세상이 약해져가지고 낮에도 많이 일어나는데 그래도 주로 밤에 많이 일어나고 도둑들이 밤에 주로 도둑이 들어오고, 네. 가로등이 발, 발, 발명되고 나서 범죄율이 줄었다는 말도 있잖아요. 빛이 비추면 사람이 잘못하는 거 조심하게 되죠. 그러니까 잘못된 재림신앙에 빠져가지고 방탕하고 쾌락에 빠지고 술 취하고 이런 것은 비유적으로 말하면 어둠 가운데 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어둠의 자식들이, 어둠의 자식들. 그러니까 우리는 빛 대신 주님을 모시고 빛의 자녀들이니까 그런 것들을 물리쳐야 된다. 네, 그런 말씀을 여기 오 절, 육 절에서 이렇게 계속 칠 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에 속한 자들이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팔 절 말씀. 팔 절이 오늘 아주 요약해서 주시는 요 절 말씀이죠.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그러니까 이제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사는 것. 이것이 낮의 자녀처럼, 빛의 자녀처럼 사는 것이고 주님을 진짜 맞이하는 준비를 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셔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 살던 성도들을 너 왜 나 기다리지 않고 그런 이렇게 책망하시지 않느냐. 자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다가 주님 만나면 주님 칭찬하시는 거예요. 네. 물론 우리가 열심히 또 깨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만, 하여튼 이 여기 팔 절이 요, 요약이죠. 요약. 네, 저와 여러분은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네, 우리 가슴을 사단의 시험과 불화살로부터 지켜야 되죠. 네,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우리의 주님을 생각하면서 이것을 투구를 쓰라고 그랬던 것이 우리 머리가 또 생각을 무엇을 하고 사느냐, 무엇을 소망하고 사느냐, 구원, 주님께서 주실 구원을 소망하면서 예수님 생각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깨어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건 잠자는 거고요. 예수님을 늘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깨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시고 여기 이제 십이 절서부터 이제 우리 서로 간의 이 권면, 이제 주님 오실 날도 가까웠고 또 세상이 악해가지고 믿는 자들 박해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십이 절, 십삼 절 세 가지가 중요해요. 세 가지가 이제 관계에 대한 문제인데, 일단 교회에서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 교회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귀중히 여길 수 있어야 돼요. 쉽게 말하면 어려울 때는 지도자 중심으로 뭉쳐야 돼. 네. 그렇죠. 임진왜란 터져가지고 외놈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임금 이순신 장군 중심으로 뭉쳐야 돼요. 각자 자기가 다 왕노릇하고 다 자기가 잘났다고 그러고 지리멸렬하면 그 뭐 대적들의 밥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더 사단의 역사가 심하고 외부의 도전이 심할수록 지도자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 또 하나는 성도들 서로 간에 화목해야 돼. 네, 여기 너희끼리 화목해라. 성도들끼리는 화목해야 돼. 네, 사랑으로 화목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데 가족끼리도 어렵다고 분열하고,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기면 이혼율도 급증하고요. 힘든 걸 견디지 못해가지고 가족끼리 분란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믿는 게 어렵고 살기가 어려우면 교회 안에서도 분란되는 일들이 많아요. 왜? 세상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교회에 와서 다 풀으려. 네, 뭐 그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네, 그래도 풀어줄 사람이 옆에 만만한 게 남편이고 아내고 성도들이고 집사님이고 권사님이니까 거기 와서 풀고 그러는데, 그러면 공동체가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한테 풀어요. 주님 앞에. 기도. 기도하면서 주님한테 막 풀어요. 주님은 다 받아주시니까. 사람은요, 받아주다가 한계가 부딪혀. 그래서 싸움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성도들끼리는 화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 또 화목하고 사랑의 띠로 뭉쳐있으면 외부의 도전을 이길 수가 있어요. 네, 비바람 칠 때 서로 띠를 하고 서로 붙들잖아요. 네, 그러면 쓰러지지 않고 계속 견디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세상 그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결국 선으로 이기는 거죠. 악한 사람들이 막 박해하고 막 못살게 굴고 힘들게 하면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내 속에서도 악이 받치죠. 죽이고 싶고. 근데 그거는 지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걸 노리는 거죠, 사단 마귀가. 악한 사람들을 동원해서 사단 마귀가 어떻게 노립니까?
믿는 사람도 같이 악하게 대하게 만들어가지고 똑같이 만들려고 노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십사 절 이하에서 하여튼 세상 외인들에 대해서는 오래 참으라고 그랬어요. 오래 참아. 뭐 외인만이 아니라 서로 뭐 공동체 안에서도 또 서로 속썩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다 살아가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왜 속썩이느냐? 살아가기가 힘들어서. 살아가기가 힘들어서 나 좀 알아달라는 거거든요. 그럴 때 오래 참아야 됩니다. 근데 왜 오래 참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셨잖아요. 우리도 막 힘드니까 하나님한테 세상 말로 땡깡도 <laughs> 부리고 막, 막 그냥 또 막 교만하게 그냥 하나님 대들기도 하고 막 그러지만 하나님이 오래 참으셨어요. 할렐루야. 예, 우리를 오래 참으셔서 끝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예, 그 성질이나 뭐 그런 거 보면 벌써 버리셔도 한참 버리셨을 텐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지금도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믿게 하시잖아요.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기도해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 다 받아주시고 이거 오래 참아주셨으니까 우리도 서로 오래 참고, 특히 참을 만한 사람한테 참는 건 참는 게 아니죠. 외인들에 대해서 박해하고 막 못살게 굴고 공격하고 이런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고, 누구 바라보고 오래 참아요? 주님 바라보고. 내 스스로 인간적인 거 생각하고 내 스스로 성격대로 하면 오래 못 참죠. 주님 말씀에 주님 바라보면서 오래 참아라. 그리고 십오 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악하게 대하는 사람한테 악이 받쳐가지고 악으로 갚기 쉽지만 우리는 믿고 빛의 아들들 아니냐. 주님의 사랑을 받은 그 주님의 자녀들이니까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선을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 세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너무 신비스럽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목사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자꾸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신비하게 생각해가지고. 도대체 알 수 없는 것을 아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런 하나님의 섭리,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섭리도 있지만, 그런데 너무 붙들려가지고 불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일까? 내가 이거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 하나님의 뜻 아니면 어떡하지? 예, 그런 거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시고 그다음에 마음대로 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왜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되느냐? 항상 기뻐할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거. 이거 때문에 항상 기뻐하는 거죠. 기뻐할 이유가 있고 찬송할 이유가 있는 사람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영혼의 호흡과 같고 주님과 늘 교제하는 것이고 대화니까 호흡이니까 쉬지 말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 여러분. 좋을 때만 감사가 아니라 힘들 때도 감사하는 것은 주님의 선하신 섭리를 믿기 때문입니다. 네, 주님이 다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시지 하는 이런 믿음이 있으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권면을 하고 계세요. 네, 실제로는 그렇게 못할 때가 많지만 늘 그렇게 되기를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마지막 때가 될수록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성령에 붙들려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네. 성령에 붙들려 살지 않고 성령을 자꾸 성령의 역사가 소멸하기 때문에 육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죽으면 육이 살고요. 육이, 육을 죽이면 영이 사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감동하시도록 우리가 성령님을 향해서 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할 때에 우리의 육은 죽고 영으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는 것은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는 얘기죠. 주님 주시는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라는 말씀이고, 범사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범사에 헤아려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주여 분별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분별의 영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취할 것을 취하고 버릴 것을 버릴 수 있는 분별을 주시옵소서. 이게 뒤바뀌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선한 것과 악한 것, 주님 기뻐하실 것과 주님이 싫어하시는 것, 이런 것을 잘 분별해서 무엇이 지혜로운 것인지를 잘 분별해야죠. 지혜란 무엇이냐? 분별이에요. 분별. 내가 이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 이걸 분별해가지고 내가 취할 행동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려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여튼 어렵다면 우리가 심플하게 한마디 안 되면 악을 버리면 돼요. 네. 뭐 선하게 살면 좋지만 어떻게 항상 선하게 삽니까? 근데 최소한 악은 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의 생활 실천 세 가지 웨슬리 목사님이 강조. 일단 첫째로 해를 끼치지 말아라. 두 번째로 선한 일을 해라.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늘 거해라. 이거거든요. 아, 처음서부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으면야 좋죠. 그러나 그렇게 안 돼요. 그건 마지막 단계고, 일단 처음은 나쁜 짓부터 하지 말아야 돼요. 믿는 사람들이 절대로 남에게 해를 끼치는 일부터 하지 말고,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나가서 선한 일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주님의 사랑 안에 늘 거하고.
그래서 일단 악을 버리는 것, 이것부터 우리가 헤아릴 줄 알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이십삼 절 마지막 말씀은 그래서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는 말세 성도들은 주님 만날 때 우리가 영과 혼과 몸이 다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영과 혼과 몸. 네, 이 데살로니가 성도 시대 이때는요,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판을 쳐가지고요, 무엇만 보존하면 된다고 가르쳤어요? 영만 보존하면 된대. 영. 영혼만 구원받으면 돼. 영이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몸은 소홀하게 생각해. 그래서 막 방탕 생활하는 거예요. 예, 몸은 뭐 그건 뭐 아무렇게나 굴려도 구원에 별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야. 그건 썩어지고 없어질 건데. 아, 이래가지고 방탕하고 방종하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니라는 거죠. 예, 우리는 예수님도 몸으로 부활하셨고, 예, 우리를 위해서 예, 십자가에서 몸 죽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도 정결하게 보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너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도 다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이 주님을 모시고 또 우리의 정신, 혼도 말입니다. 세상에 썩어질 무신론 이런 데 영향받지 말고, 세상에 잘못된 사상과 지식에 물들지 말고 우리의 혼도 도덕적으로 정신적으로 정결하게 지키고 사상도 바르게 갖고 이데올로기, 공산주의 이런 데 물들면 안 되잖아요. 좌익사상 뭐 이런 데. 또 몸도 거룩하게 보존하고. 할렐루야. 네, 그래서 늘 깨어 기도하고 오늘도 주 예수의 은혜 가운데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달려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의 이름 부르게 하신 것 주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분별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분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버릴 것은 과감히 버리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으니 버리고 취할 것은 취하여 주님 기뻐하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 늘 주 안에서 기뻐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고 주님과 교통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은혜로운 삶 살아가게 하옵시고 서로서로 화목하고 또 귀히 여기면서 또 오래 참으면서 악한 자들이 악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함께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잘 오래 참고 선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사단 마귀가 가정을 깨뜨리고 사랑하지 못하고 시기하도록 우리를 만드는 그러한 역사가 물러가도록 우리 가정 천국 주님 안에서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 되는 역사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 믿음에 굳게 세워주시고 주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로 잘 믿음으로 날마다 돌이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세상에 유혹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악한 길 악한 친구들 쫓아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주님 은혜 안에 살아가는 복된 자녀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 지켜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치유와 회복의 은총으로 덧입혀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잘 이기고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서로 대립하고 반목하는 시대를 버리고 그런 마음을 물리쳐 주시고 서로 협력하고 화해하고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모든 부족한 것 주님께서 아버지 다시 깨우쳐 주시고 주여 저희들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역사 넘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선교사님들 지켜주시고 해외에 나가 있는 권속들 다 지켜주시고 자매교회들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더 부족한 종 오늘부터 서초지방 성지순례 다녀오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정을 지켜주시고 주의 제단 안위하시고 주의 날개 아래 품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기도 제목 주님께 올려드릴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며 주님께로 향기나게 올라가는 흠향되는 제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